최초 천오백만 원 시드를 가지고 트레이딩을 시작하였고 현재까지 구 일차 트레이딩을 마친 결과 누적 구백십만 원 수익으로 현재 보유하고 있는 금액은 이천사백십만 원이 되었습니다. 아직까지 손실 구간이 한 번도 나오지 않았는데요. 손실 구간 한 번에 사백팔십만 원 로스라고 잡고 네, 안녕하세요. 한국투자점 지점장입니다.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지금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일로 현재 저희와 함께하고 있는 한국투자점의 회원님들은 누적 팔백십칠만 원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트레이딩 구 일차로 주말인 만큼 아침에 브런치도 먹고 느지막이 차트를 켰습니다. 오늘도 기존에 진행하는 방식과 동일하게 삼십 분 동안 트레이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회차별 진입 금액이나 디테일한 매매 방법은 일 대일 오픈 채팅으로 카톡 남기시면 자세하게 안내 받으실 수 있으니까 관심이 있는 분들은 영상 본문 링크로 메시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열 시 이 분 거래에 첫 진입을 시작하겠습니다. 일 회차 진입 금액은 십만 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매수로 일 회차 진입을 들어가고 결과 보겠습니다. 결과는 매수 실현이 나왔습니다. 여기에서 구만 원 수익이 발생했습니다. 수익 실현 이후에는 일 회차 진입 금액부터 차례대로 매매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. 열 시 사 분 거래에 매도 일 회차 십만 원을 진입합니다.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. 일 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이고 다음 열 시 육 분 거래에 매수 이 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. 이 회차 진입 금액은 이십만 원입니다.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. 이 회차 진입에서 실현을 해주었고 팔만 원 수익을 더하여 누적 수익은 십칠만 원입니다. 다음 열 시 팔 분 거래에는 매도 일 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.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. 일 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이고 이어서 매수 이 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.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. 이 회차 진입에서 실현하면서 팔만 원 수익이 발생하였고 누적 수익은 이십오만 원이 되었습니다. 다음 열 시 십이 분 거래에 매도 일 회차 진입을 하겠습니다. 결과는 매도 실현이 나왔습니다. 일 회차 진입에서 실현하였고 구만 원 수익을 더하여 누적 수익은 삼십사만 원입니다. 다음 열 시 십사 분 거래에는 매수로 진입합니다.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. 일 회차 진입에서 실현하였고 구만 원 수익을 더하여 누적 사십삼만 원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다음 열 시 십육 분 거래에는 매도 일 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. 결과는 매수 실현이 나왔습니다. 일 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이고 이어서 열 시 십팔 분 거래에 매수 이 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. 결과는 매수 실현이 나왔습니다. 이 회차 진입에서 실현을 해주면서 팔만 원 수익을 더하여 누적 오십일만 원 수익입니다. 이어서 열 시 이십 분 거래에 매도 일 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. 결과는 매도 실현입니다. 일 회차 진입에서 실현을 해주면서 구만 원 수익을 더하여 누적 육십만 원 수익을 달성했습니다. 다음 열 시 이십이 분 거래에는 매수 일 회차 진입을 들어가겠습니다.
결과는 매도 실현입니다. 일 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이고 이어서 매도 이 회차 진입을 들어갔습니다. 결과는 매수 실현이 나왔습니다. 이 회차 진입까지 실격을 한 상태이고 이어서 매수 삼 회차 진입을 들어갔습니다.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. 삼 회차 진입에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십오만 원 수익을 더하여 누적 칠십오만 원 수익입니다. 열 시 이십팔 분 거래에는 다시 일 회차 진입 금액으로 돌아와 매도 일 회차 진입을 들어가 주었습니다. 결과는 매도 실현입니다. 일 회차 진입에서 바로 실현을 해 주었고 구만 원 수익을 더하여 누적 팔십사만 원 수익입니다. 이제 열 시 삼십 분 거래에 진입을 할 차례인데요. 이번 타점 구간까지 진입을 마무리하고 오늘의 트레이딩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. 마지막 진입까지 일 회차 진입에서 시원하게 수익이 발생하였고 구만 원 수익을 더하여 최종 구십삼만 원 수익으로 트레이딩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까지의 진행 상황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최초 천오백만 원 시드를 가지고 트레이딩을 시작하였고 현재까지 구 일차 트레이딩을 마친 결과 누적 구백십만 원 수익으로 현재 보유하고 있는 금액은 이천사백십만 원이 되었습니다. 아직까지 손실 구간이 한 번도 나오지 않았는데요. 손실 구간 한 번에 사백팔십만 원 로스라고 잡고 한 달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발생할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장기 기대치보다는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이처럼 한번 트레이딩하는 방법을 배워놓으시면 하루에 삼십 분 정도만 집중해서 트레이딩을 하셔도 안정적으로 시드를 불려나갈 수 있게 됩니다. 영상을 시청하시고 트레이딩에 관심이 생기셨다면 일 대일 오픈 채팅으로 카톡 남겨주시면 되고요. 직접 트레이딩을 하지는 않더라도 앞으로의 수익 노하우나 다양한 소식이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저는 앞으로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한국투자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